자, 내가 이제 설명부터 할게. 내가, 예, 내가 이거 잼못타 영상 찍었었잖아. 그래서 처참히 떨어졌잖아. 그래서 이 편 가져왔어. 자, 내 캐릭터 달라진 거. 어? 얘들아, 이상해. 나 두턱됐어. 입이 안 보여. 잼못타를 못 깨서 그런가? 아닌 것 같은데. 나 깼는데. 일단 올라가 볼게. 자, 잼못타 깨야지. 이상하게 나 왜 떨어졌지? 어?
Riding all these highs, waiting for the Walk these streets with me.
저 왜 떨어졌지?
I'm doing
제 목소리 바, 바뀌어서 저 별별이 아닌 걸로 보이는데 별별이 맞습니다. 오늘 flex 좀 했거든요. 아이, 이 갑자기 안 돼. 제가 왜 이거 못해, 못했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All thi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진짜 이상하네. 자, 이번 진짜 깨볼게요. 근데 칠 편까지 나오는 건 아니겠지? 너무 마, 많이 기다렸죠. 어? 다, 어, 바나나 머리 친구다. 안녕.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Ain't got much to do.
으차.
Too old for my hometown. Went to
저 시청자들 애칭, 애칭 정해야 되는데 어떡하죠?
scrolling patiently. It's all the same to me. Just faces on a screen.
진짜 어떡하죠?
I'm trying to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애칭. 댓글도 못하겠는데.
be fine on your own.
애칭 한번 고민해 볼게요. 어, 이별이요. 이별이는 너무 슬프고.
Been exhausting.
시청자 애칭 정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Thing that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through?
주말이야. 아, 나 주말 왔어요. 다시 제가 일 초 만에 가고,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짠! 여러분 왔어요. 자, 다시 가볼게요. 잼못타 너무 쉬워요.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일 편에서. 사실 알고리즘 잘 안 타도 올리려 했어요. 근데 워낙 이거 올리기가 시간 별로 안 가서. 기다렸다면 죄송합니다.
하얀색까지 왔다. 어? 하늘색 친구네요. 안녕, 너 아이, 너 캐릭터 이쁘다. 어? 안 돼, 떨어졌다, 친구. 어차피 나 아니니까 괜찮아. 미안, 나도 친구야. 어, 초록색 도착 아니네. 저도 가끔씩 헷갈린다고요. 저도 가끔씩 헷갈려요.
I might lose my mind.
아! 와, 저 죽을 뻔했어요.
Riding all these highs.
코 초록색이에요.
Walk these streets with me.
진짜 피 없어요.
Doing decently. Just glad that I can breathe. Yeah. I'm trying.
초록색. 이제 얼마 남았네. 잼못타가 워낙 쉬워요.
On your own.
어, 피 계속 떤다. 이러면 안 되는데.
Weeks have been exhausting.
떠도 떠도. 저 왜 떡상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떡상하면 좋을 텐데. 여러분, 만약에 보고 계신다면 좋아요, 구독 좀 누르고 가주세요. 안 봐도 되니까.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친구.
Can you come through? Ain't got much to do. Too old for my hometown. Went to bed at noon.
노란색 도착이에요.
Scrolling patiently. It's all the same to me. Just faces on a screen.
마시멜로 친구네요. 전 이런 빡빡이 하나 하얀색 친구를 마시멜로라고 불러요. 마시멜로 먹고 싶다. 으쌰. 마시멜로 친구들 점프가 잘하네요. 으쌰! 오늘도 고막주의네요, 맨날. 뭔가 떨려요. 아, 저 여기가 제일 싫어요. 아! 여러분, 영상 너무 짧아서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저 진짜 이거 진짜 깰 줄 알았는데 엄청 많이 떨어져서 저 잼민이를 잼민이 아니지만 인정할게요. 죄송합니다. 다음 편에 결방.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through?